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언제나 맑고 투명한 실매물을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시키는 중고차 쇼핑몰. 저는 경기도 수원에 있는 SKV1 매매단지입니다. 지금 보신 건물, 이 건물이 제가 속해 있는 SKV1 매매단지입니다. 지상, 지하 10층 건물에 15,000대 중고차가 전시되어 있는 전국 단일 최고의 중고차 종합 쇼핑몰 SKV1 매매단지, 그 안에 우리들모터스 소속입니다. 오늘 가지고 나온 차 역시 연비 좋고 조용하고 친환경 에너지, 바로 하이브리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더 뉴 니로 하이브리드입니다. 더 뉴 니로 하이브리드. 등급은 프레스티지입니다. 2021년 9월, 2021년 9월밖에 안 된 46,000km의 청색, 바로 청색 더 뉴 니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너무너무 좋은 차입니다. 더 니로이기 때문에 앞모습, 앞에 그릴, 또 휠, 또 전체적으로 약간 페이스리프트가 되어 있던 차죠. 사고, 무사고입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 탔던 차, 무사고 차량. 그리고 방금 얘기했듯이 2022년 기아 동그란 마크가 아닌 신형 마크로 되어 있는 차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좋은 차, 가성비, 고속도로 주행 참 좋은 차, 연비 좋죠. 조용하죠. 이 차의 판매 가격은 우리 유튜브 고객님을 위해서 영상 끝부분에 특별 할인 가격이 나오는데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특별 할인 가격을 만나볼 수가 있겠는데요. 더 뉴 니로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입니다. 2021년에 등록한 차, 너무너무 좋은 차입니다. 청색입니다. 보신 것처럼 전면 유리 썬팅도 잘 되어 있어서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도 잘 되고요. 본네트 깨끗하고 앞에 그릴도 멋있죠? 그리고 엠블럼 보시면 알겠지만 기아 동그란 마크가 아니라 KN 마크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안개등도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페이스리프트 된 거죠. 깨끗합니다. 후측면 보신 것처럼 운전석, 조수석, 뒷문 뒤에다 봐도요. 깨끗하고 흠잡을 데 없습니다. 이런 차를 사셔야 후회 안 하십니다. 연비 참 좋습니다. 조석 쪽입니다. 조석도 마찬가지로 지금 불 들어온 거 보시면 알겠지만 안개등 자체가 멋있죠. 깨끗하죠. 앞문, 뒷문, 그리고 휠 앞뒤 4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깨끗하고 조용하고 연비 좋은 차, 이런 차를 사셔야 후회 안 하시고 오래오래 탑니다. 참 좋은 차입니다. 뒷모습 보겠습니다. 이렇게 깨끗하죠. 네, 트렁크도 깨끗하고 앞에 마크 KN 보이시죠? 그리고 후방 감지, 후방 카메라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연비 좋습니다. 가성비 좋습니다. 실속이 있습니다. 그리고 SUV 참 좋은 차, 바로 기아 더 뉴 니로. 후미등도 이렇게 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트렁크를 봤을 때 트렁크 깨끗하죠. 먼지 테두리도 있고요. 그리고 처음 나올 때부터 주는 이 비서 삼각대랄지 매뉴얼 책자 바로 이 박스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이렇게 트렁크 넓고 깨끗합니다. 의자 뒷면도 깨끗하죠. 양쪽 벽면도 깨끗하고 정말 좋습니다. 의자를 눕히면 더 많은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가족 나들이, 주말 농장, 캠핑 등 다양한 공간, 다목적, 다기능, 다용도 목적으로 이 트렁크 공간 마음껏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깨끗하죠. 앞좌석 보겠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시트 정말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흠집도 없습니다. 전동 시트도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뒷좌석입니다. 보신 것처럼 천정, 시트, 바닥 봤을 때 오염된 것도 없고 손상된 것도 없이 청결합니다. 정말 깨끗하고 앞좌석보다 더 깨끗하고 사용감도 없을 만큼 이렇게 관리가 참 잘 되어 있습니다. 청색입니다. 이런 차 관리 잘 된 차를 사셔야 후회하지 않으십니다. 실내를 보겠습니다. 대시보드 위에 깨끗하죠. 흠집도 없죠. 그리고 전면 유리에 하이패스도 밀려도 있죠. 그리고 시트 아까 얘기했듯이 심하게 주름이 져 있거나 접혀 있거나 쭈글쭈글한 거나 뭉쳐 있는 것도 없이 아주 균일하고요. 실내가 이렇게 넓고 쾌적하고 청결하게 관리가 참 잘 되어 있습니다. 깨끗하고 정갈한 모습 더 뉴 니로 하이브리드입니다. 연비 최고죠. 이런 차를 사셔야 됩니다. 핸들 보겠습니다. 가죽 핸들이고요. 핸들 열선 기본으로 되는 겁니다. 핸들 열선 보신 것처럼 핸들 깨끗하죠. 벗겨지거나 찢겨진 것도 없습니다. 핸들 왼쪽에는 오디오 컨트롤, 핸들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주행거리입니다. 46,000km입니다. 2021년에 등록한 46,000km의 실주행거리, 짧은 주행거리 무사고 차량 보고 계십니다. 센터 fascia 중심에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되는 거고요. 버튼 시동, 그리고 그 밑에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 그래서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기어봉 손잡이입니다. 기어봉 손잡이도 이렇게 멋있죠? 듬직하죠? 네. 그리고 기어봉 손잡이 바로 밑에 컵홀더가 있고 그 옆에 보시면 여기에 핸들 열선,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기능이 됩니다. 핸들 열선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기능도 되는 거고요. 지금 실내를 봤을 때 이렇게 넓고 깨끗합니다. 조수석도 깨끗하고 운전석도 깨끗하고 바닥도 깨끗하고 기어봉 손잡이랄지 기타 센터 fascia 그 주변도 깨끗합니다. 운전석 문에는 이렇게 접이식 미러 기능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핸들 왼쪽에 보시면 여기 차선 이탈에 VDC 기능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전면 유리에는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어서 하이패스 카드 바로 그냥 꽂으면 바로 됩니다. 후방 카메라입니다. 화질 좋죠? 선명하고 깨끗하죠? 뒷좌석에서 송풍구가 있어서 바로바로 에어컨 히터를 틀면 바로바로 뒤에까지 깨끗하게 바로바로 시원해지고 따뜻해지는 그런 기능까지 다 되어 있고요. 엔진 보겠습니다. 부동액이 두 개죠? 휘발유 엔진, 전기 모터 엔진. 부동액 깨끗하죠? 깔끔하죠? 에어컨 히터 잘 나오죠? 조용하죠? 연비 좋죠? 가성비 좋죠? 잔고장 없죠? 실속 있죠? 부담 없이 가격 마음껏 달릴 수 있는 참 좋은 차, 바로 니로 하이브리드 엔진입니다. 너무너무 깨끗하고 무상 보증기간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휠 보겠습니다. 46,000km지만 전차주분 타이어를 관리 잘 돼서 새 것처럼 관리가 되어 있고요. 앞뒤 타이어 4개 휠 흠잡대도 없고 타이어 상태도 아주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성능을 볼 텐데요. 전선, 침수, 영업이력 확실하게 없죠. 자동차 그림 보시면 앞 휀다하고 앞 휀다하고 라디에이터 소프트, 본네트도 이상 없고 휀다하고 라디에이터 소프트만 되어 있는 단순 개화만 되어 있습니다. 하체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죠. 이 차는 엄연하게 성능적을 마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체 미세누유랄지 주행거리 사고 유무 확실하게 보증이 되고 무상 수리가 됩니다. 지금 보신 차는 실매물이고요. 저희 매장에 오시면 시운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마음껏 시운전하시고 그 다음에 결정하시면 됩니다. 결정하시면 당일 계약 또는 출고, 보험가입 또는 이전 등록까지 해주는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이 차의 결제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되고 뭘 준비해야 되고 어떤 순서 해야 할지 그런 내용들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의 결제 방법부터 먼저 안내를 해드릴 건데, 결제 방법은 현금, 카드, 할부 다 가능합니다. 현금, 카드, 할부 금액은 똑같습니다. 차값은 똑같지만 결제 방법은 우리 고객님의 상황에 따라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할부를 하신다 그러면 할부는 18개월부터 24개월, 36개월, 48개월, 그리고 최고 5년에 60개월도 가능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부분 상환이랄지 중도 상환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또한 카드로 결제하신다 그러면 카드는 별도의 수수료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카드는 무이자 할부는 없습니다. 중고차 특성상 카드 회사에서 무이자 할부는 아직까지는 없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고요. 카드, 할부, 현금 금액은 똑같습니다. 단지 고객님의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혜택이 있다는 것이고요. 또한 이 차는 엄연하게 성능력을 맡았기 때문에 한 달 또는 2000km, 모든 중고차는 똑같습니다. 한 달 또는 2000km 내에서 미세누유, 그리고 주행거리, 사고 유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보증되고 무상 수리가 됩니다. 확실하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또한 이 차는 실매물이기 때문에 서류 가능합니다. 등록증, 성능점검표 확실하게 보내드리고, 원하시면 이 사진을 볼 수 있도록 링크로도 연결해 드려서 다시금 핸드폰으로 또 이렇게 컴퓨터로 사진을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그 다음에 결정하시면 됩니다. 차는 결제할 때 세 가지 비용이 됩니다. 첫 번째 차값, 두 번째 이전비, 세 번째 보험료, 이 세 가지가 됩니다. 차값, 이전료, 보험료 모든 것은 다 현금 영수증 처리 또는 세금 계산서, 고객님의 요청이 없다 하더라도 의무적으로 세금 계산서, 현금 영수증 발행됩니다. 차값에 의해서 이전비는 결정되기 때문에 실거래로 이전비 됩니다. 이전비는 5가지 항목인데 그건 추후에 말씀드릴 거고, 어쨌든 차값, 이전비, 보험료 3가지가 들어간다는 것이고요. 모두 다 카드, 결제, 현금 다 가능하다는 것. 그리고 당일 결제 또 가능하지만 당일 계약만 하고 며칠 있다가 또 나머지 잔금 치르면서 보험가입 할 수가 있습니다. 차가 출고될 때는 꼭 차값, 이전비, 보험료 3가지가 다 해결됐을 때만 차가 출고된다는 것. 물론 경우에 따라서 출장 판매 같은 경우는 미리 어느 정도 계약금을 건 다음에 직접 차를 가져가서 보시고 그 자리에서 마무리하면 차는 바로 인수인계하고 이렇게 온다는 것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정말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 많은 차를 팔기보다는 단 한 대 차라도 우리 고객님에게 맞는 차, 실속 있는 차, 그리고 판매자가 자신 있는 차, 좋은 차만 골라서 소개시켜 드립니다. 많은 차보다 단 한 분의 고객을 소중히 여기는 중고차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차에 말고도 다른 거 여러 가지 궁금하다, 비교 견적도 가능합니다. 동일차, 동급차, 또한 가성비 이런 것들 다 원하시면 사진을 보내드려서 비교 견적해 드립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 매장은 수원역 바로 뒤에 있기 때문에 수원역 뒤에 직선거리로 10분 거리에 있는 SKV1 매매단지입니다. 언제든지 방문 전에 꼭 전화를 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든지 미리 매너 있게 사전 예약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차의 실매물 잘 보셨습니다. 꼭 우리 고객님 궁금한 것은 언제든지 문자, 전화 환영합니다. 바로바로 응대해드리는 확실한 서비스를 해드릴 겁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정말 좋은 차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바로 연비 좋은 차, 조용한 차, 친환경 에너지 니로 하이브리드입니다. 더 뉴 니로, 니로가 아닌 더 뉴 니로 하이브리드, 등급은 프레스티지. 2021년 9월에 등록한 46,000km입니다. 무사고, 단순 교환만 되어 있는 무사고, 그리고 앞뒤 엠블럼이 신형 KN으로 바뀌어졌다는 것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연비 21km, 고속주행 21km 잘 나옵니다. 이렇게 좋은 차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판매 가격 확인하시죠.